라포 형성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수박 썰듯이 이렇게 으쌰으쌰 해주세요. 여기 노란색 선 뒤에 이 꽃갈들을 아무렇게나 막 이렇게 놓을 거예요. 이렇게 놓으면 지금 노란색, 파란색, 주황색 순서대로 있잖아요. 그럼 이걸 대상자분들이 여기서 제가 출발하면은 주황색부터 가져와서 본인 옆에 앞에 놓고, 파란색 가져와서 옆에다 놓고, 다시 가서 노란색 가져와서 다시 놓으면 끝나는 게임이에요. 자, 목 돌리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배꼽 위에서 하나, 둘, 셋 하면 수고하셨습니다 할게요. 하나, 둘, 셋. 수고하셨습니다. 네, 보듬이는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을 따뜻한 손길로 보듬어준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동아리고요. 현재 발달장애인분들, 노인분들, 어린이, 그리고 다양한 학생 연령층들을 대상으로 다양한 봉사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진행하고 있는 활동에는 1학기에는 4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발달장애인분들을 대상으로 세라밴드 근력운동과 다양한 소도구들을 활용한 체육활동들을 하는 둘이사랑이 있고, 같은 활동을 하는 누리범도 있고요. 주말에 이제 아산 실버스쿨 노인주간보호센터에 가서 세라밴드로 노인분들의 근력 강화를 도와드리는 실버스쿨 활동도 있고, 마지막으로 이제 학생들을 대상으로 물리치료학과 소개와 그리고 어떤 물리치료사가 어떤 일을 하는지 이하 등등의 다양한 활동들을 소개하는 함성소리도 하고 있습니다. 가장 강력한 장점은 장애인분들 그리고 노인, 어린이들 등등 다양한 연령층을 대상으로 봉사활동을 진행한다는 점을 꼽을 수 있겠고, 두 번째로 이제 둘이사랑과 누리범 같은 경우에는 발달장애인분들과 1대1로 매칭이 되어서 봉사활동을 진행하기 때문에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대화하고 소통해야 하는 물리치료사로서 갖춰야 하는 자격을 이 봉사활동을 통해서 갖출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